안녕하세요. 영어 독서 지도사 과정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강좌는 파닉스 이전 단계 아이들을 위한 영어 독서 지도 강좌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아이들은 글로벌 지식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영어가 아니라 영어 독서를 고민할 때이고요. 조기에 영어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스스로 영어책 읽는 아이를 빨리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할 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양질의 도서와 리딩, 읽기 수업은 이 시대와 마주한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교육과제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엇보다 영어책이 풍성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냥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는 책이 아니라 양질의 도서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가능한 한 책을 많이 읽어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아이들이 유치원 가기 전에 1,000권을 읽어주자는 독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만큼은 읽지 못하더라도 많은 영어책을 보여주고 또 읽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영어책을 읽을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 이 글로벌 지식사회로 진입할 수 있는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보다 체계적이고 단계적이고 통합적인 영어 독서 지도를 해줘야 되겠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영어 독서 지도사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무엇이 체계적이고 통합적인 리딩 수업일까요? 무엇보다 먼저 문제풀이용이나 학습서가 아닌 진짜 도서와 함께하는 수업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진짜 읽기가 몸통인 수업. 조금 읽고 해석하는 정도의 텍스트로서의 리딩이 아니라 아이 앞에서 정말 읽기가 들어간 수업이죠. 읽기가 메인인 수업이어야 되겠고요. 세 번째는 그 도서 업무를 중심으로 해서 언어활동과 지식활동을 아우르는 수업입니다. 언어활동이라 하면 소리와 문자 또는 단어, 문장 요소들을 끄집어내서 다루는 수업을 말하는 거고요. Thinking skill이라는 거는 글을 읽기 전에 예측을 한다든지 캐릭터와 배경을 살펴보고 스토리 전체를 또 summary 해보고 인과관계나 결론이 뭔지도 따져보고 이런 것들이 바로 thinking skill이 되겠죠.
이렇게 언어활동과 지식활동을 잘 아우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reading으로 시작해서 쓰기로 잘 이어지게 하는 수업, 쓰기로 마무리하는 수업이 바로 완성도 높은 통합 영어 독서 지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엇보다 교사는 단계별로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도서, 시기 적절한 도서가 무엇인지에 대한 지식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파닉스 이전 단계와 또 파닉스 단계, 파닉스 이후 단계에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이끌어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대안을 잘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강좌에서는 그 중에 첫 번째, 바로 파닉스 이전 단계 아이들을 위한 강좌이고요. 2강부터는 이 아이들에게 필요한 도서와 학습서를 안내해드리고 또 3강에서는 책 읽어주기를 위한 기법, 또 4강에서는 언어와 지식활동을 아우르는 동화 수업, 샘플 수업을 보여드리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5강, 6강, 7강에서는 프리파닉스 핵심 언어 활동은 우리 phonemic awareness라고 합니다. 바로 본격적인 소리 지도인데요. 파닉스라는 것은 소리 언어와 문자 언어를 잇는 거잖아요. 그 파닉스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소리에 대한 감을 먼저 키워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걸 phonemic awareness라고 하는데요. Phonemic awareness는 뭐고 어떤 요소들이 거기 들어있는지를 설명하는 강좌가 되겠고요. 5강과 6강에 걸쳐서 그 설명을 하면서 동시에 알파벳은 또 어떻게 2단계에 같이 알파벳 날리지를 키워줄 것인가도 고민해 보고요. 바로 7강에서는 요 알파벳 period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프리파닉스 샘플 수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프리파닉스 단계 아이들을 위한 도서 소개로 이어집니다. 다음 강좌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